요즘 핫한 반지들 공개합니다. 우정과 사랑을 동시에 담은 반지 소개합니다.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주얼리로 표현하고 싶으신가요? 엘렌쥬얼리의 14K Flat 체인 반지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개인의 개성을 완벽히 드러낼 수 있도록 맞춤 제작이 가능하며 고급스러운 14K 및 18K 순금으로 제작되어 품질에도 타협이 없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일상적인 활동 중에도 끊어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착용감이 가벼워 착용 여부를 잊을 정도라고 합니다. 특히 반짝이는 디자인이 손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들어 많은 분들이 큰 만족을 느끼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엘렌쥬얼리와 함께 특별한 매력을 더해보세요. 스타일링의 마법을 경험해보세요. 매일 같은 반지를 착용하며 지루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제이로사 18K 할로우 커팅 여자 실반지로 스타일의 변화를 줘보세요. 이 반지는 로즈 골드와 옐로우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어 다양한 레이어링 조합을 통해 무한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매일 새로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본 고객들의 후기를 보면 밋밋했던 손이 제이로사 반지 하나로 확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커팅 디테일 덕분에 은은한 반짝임이 고급스럽고 데일리 룩이나 특별한 날에도 포인트로 딱이에요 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당신의 스타일에 특별함을 더할 제이로사를 지금 만나보세요. 손가락에 완벽히 맞춘 황금빛 예술품 골드인 14K 18K 투링 볼 두줄 반지를 소개합니다. 혹시 반지가 손가락에 잘 맞지 않아 고민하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 제품은 고객의 손가락 사이즈에 따라 신게이지로 세밀하게 제작됩니다. 14K와 18K 옵션을 제공하여 당신만의 스타일과 취향에 딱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반지가 손가락에 꼭 맞아 하루 종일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다고 칭찬합니다. 특별한 날 더욱 빛을 발하는 매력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주문하셔서 완벽한 핏을 경험해보세요.